전 세계 시총 일 위에 엔비디아가 등극했습니다. 헐, 엔비디아 무섭네요. 천하의 마이크로소프트와 애플을 꺾다니 이제 엔비디아는 정말 다른 회사가 됐네요. 전 세계 시총 일 위라니 시장의 헤게모니가 정말 달라지고 있습니다. 이천 년대는 인터넷 혁명이었고 이천십 년대는 모바일 혁명이었다면 이제 이천이십 년대는 에이아이 혁명입니다. 전 세계 시총 일 위가 바뀌었다는 걸 심각하게 받아들여야 합니다. 전 세계 일 위라는 건 산업의 헤게모니가 바뀌고 있다는 의미가 큽니다. 당연히 미국 경제의 비대화, 강한 달러, 에이아이에 대한 과도한 관심 대비 높은 진입 장벽 등의 요인도 있겠지만 그렇다고 하더라도 세계 시총 일 위의 의미는 정말 큽니다. 엔비디아가 얼마나 갈지는 모르겠지만 그렇다고 하더라도 산업의 흐름이 바뀌고 있음을 잘 인지하고 있어야 합니다. 이를 통해서 산업의 지형도가 바뀔 수 있습니다. 돈의 흐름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더욱 중요한 우리의 투자 형태가 달라져야 할 겁니다. 제일 중요한 건 우리의 삶이 바뀔 수도 있음을 인지해야 합니다. 그런데 엔비디아가 계속 일 위를 할 수 있을까요? 그래프를 보시길 바랍니다. 엔비디아, 마이크로소프트, 애플의 시총입니다. 사실 지금 빅쓰리가 거의 차이가 없습니다. 오랜 기간 전 세계 일 위는 애플이었습니다. 올해 들어오면서 마이크로소프트가 전 세계 일 위를 했습니다. 애플이 더블유더블유디씨 전 세계 개발자 회의에서 새로운 아이폰에 대해서 소개하면서 애플이 잠시 일 위를 탈환하기도 했었습니다. 아무튼 그러다가 엔비디아가 어제 드디어, 그런데 일 위를 하고 있던 마이크로소프트는 어떤 업체인가요? 우리가 너무 많이 사용하고 있는 윈도우, 인터넷 익스플로러, 오피스 삼백육십오 등의 최강자로 정말 독점적인 위치에 있죠. 인터넷 혁명 시기의 주역 중에 하나였습니다. 거기다가 이제는 클라우드의 빅쓰리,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 구글 중에 하나인 건데 챗지피티를 만든 오픈에이아이의 사십구 퍼센트의 지분을 가지고 있기도 합니다. 에이아이의 주역 중에 하나가 되어버렸습니다. 에이아이 관련 서비스를 가장 먼저 내놨었지요. 애플은 더블유더블유디씨에서 애플의 에이아이, Apple Intelligence를 발표했습니다. 애플의 더블유더블유디씨에서 도대체 어떤 이야기를 했길래 세계 시총 일 위를 탈환할 수 있었는지는 아래 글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아무튼 애플이 에이아이 아이폰을 만든다는 것 하나만으로 세계 시총 일 위를 다시 탈환했었던 겁니다. 이렇게 에이아이로 헤게모니가 바뀌고 있습니다. 놀랍게 바뀌고 있습니다. 에이아이는 이제 긴가민가에서 실제로 나타나고 있음을 인지해야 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에이아이가 허황된 것이 아니라 실제가 됐다는 거죠. 에이아이가 정말 우리의 삶에 들어와 있음을 인지해야 합니다. 기업 서비스에는 이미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런 기업 서비스를 넘어서 애플의 아이폰, 삼성의 갤럭시에 들어가면서 이제 우리 손에 들어오게 됩니다. 챗지피티를 얼마나 사용하시나요? 저는 매일 사용합니다. 검색할 때 챗지피티를 먼저 검색하고 검색 사이트를 이용합니다. 음성으로 대화도 많이 합니다. 생각을 정리할 때도 아주 유용합니다. 영어 공부하기에는 더없이 좋고요. 그럼에도 엔비디아, 브로드컴, 슈퍼마이크로 컴퓨터 등은 장비 업체이고 기업을 고객으로 하는 비투비 업체라는 걸 알아야 합니다. 장비 업체는 항상 초기에 많은 수요가 있습니다. 인터넷 혁명 시절에 시스코가 그랬죠. 인터넷 장비를 만드는 시스코가 엔비디아처럼 엄청나게 상승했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장비는 어느 정도 자리를 잡으면 그 수요가 줄어듭니다. 특히 경쟁자가 나오면 힘들어집니다. 거기다가 장비에는 브랜드가 없습니다. 지금이야 최고의 성능에 경쟁자가 없으니 엔비디아가 독주하고 있지만 경쟁자가 시장에 나온다면 쉽지 않을 겁니다. 어느 정도 에이아이의 성능이 잘 나오면 수요가 적어질 겁니다. 브랜드가 없기에 다른 제품으로 바꾸기 쉽습니다. 그러나 소프트웨어 기업은 다릅니다. 한번 쓰기 시작하면 계속 사용해야 하는 것이 소프트웨어입니다. 지금도 보세요. 우리는 평생 윈도우를 사용할지 모릅니다. 수익도 엄청나지요. 초기 투자 후에 무한대로 수익을 얻을 수 있는 사업이 소프트웨어입니다. 윈도우를 보세요. 당연히 업데이트는 하지만 그게 반도체 칩을 새로 만든다거나 자동차를 새로 만들지는 않잖아요. 그리고 소프트웨어는 사용되면 사용될수록 더 강력해집니다. 그러다 보면 독점도 가능한 것이 소프트웨어입니다. 비투비 사업은 브랜드 파워가 약합니다. 그 중에는 독점적인 힘을 가진 브랜드도 있습니다. 아마 엔비디아는 그게 가능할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모르는 일이죠. 기업이 대상이 아닌 일반 소비자가 대상인 비투씨 기업은 브랜드라는 것이 있습니다. 브랜드 파워가 생깁니다. 아이폰이 왜 강력했나요? 당연히 아이폰의 하드웨어도 멋지지만 아이오에스를 통한 앱 세상이 좋아서 사용한 거 아닌가요? 그런 소프트웨어 능력이 아이폰이라는 하드웨어의 전이가 되면서 브랜드가 생겼습니다. 사과 모양 로고만 봐도 다 사고 싶어집니다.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아이폰에 종속됩니다. 자동차를 보세요. 벤츠, 비엠더블유, 테슬라 모두 브랜드 파워가 있습니다. 그 브랜드를 사용하고 싶은 욕구가 있습니다. 그런데 장비에는 우리가 그렇게 종속되지는 않지요. 통신장비, 모니터, 노트북, 안드로이드 폰 등등 우리는 거기에 종속되지 않습니다. 윈도우, 아이폰의 아이오에스, 오피스 삼백육십오에 종속되지요. 그래서 엔비디아의 독주가 그렇게 오래 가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에이아이가 얼마나 커질까에 따라, 경쟁자가 언제까지 안 나오냐에 따라 더 길어질 수도 있습니다. 다만 하드웨어만 가지고 전 세계 일 위를 계속하기는 어려울 겁니다. 그래서 잘 보고 투자해야 합니다.